예, 안녕하세요. 책책책. 오늘은 짐 로저스와의 인터뷰, 무엇을 아끼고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 라는 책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이 책은 최신간이고요. 사친 처드리라는 사람이 지은 책이고, 어, 투자에 관한 책이라고 생각해서 집어들게 됐는데, 어, 이 책 보시면 여기 띠지에 어, 세계 삼 대 투자자인 짐 로저스 사진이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책은 읽어보면 사실 되게 괜찮고 좋거든요. 근데 이제 어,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표지나 이런 제목이나 하는 부분에서 좀 매칭이 잘 안 되는 느낌이 있긴 있어요. 왜냐하면 어, 일단 이 띠지에 짐 로저스가 나왔다는 건 이제 투자에 대해 관한 책이라는 게 뭐 강력하게 좀 생각이 들죠. 그리고 어, 무엇을 아끼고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라고 해서 뭐 예를 들어 뭐 주식이면 주식 어디에 투자할 것이고 뭐 어느 상품이고 혹은 이런 디테일한 부분이 좀 나와 있는 그런 실전 투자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세이브, 그러니까 아낀다는 얘기죠. 그래서 뭐 어떤 거 예를 들어 아끼는 뭐 바-, 절약에 대한 방법 내지는 뭐 돈을 저축하고 혹은 종잣돈을 모으는 그런 뭐 비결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고, 그걸 아껴서 또 어디에 뭐 부동산이면 어느 부동산, 뭐 주식이면 어느 주식 이렇게 좀 디테일한 부분에 투자를 하는 실전 투자 이론서라고 생각했는데, 어, 그런 건 아니고 완전한 투자의 그런 마인드를 쌓을 수 있는 투자 마인드에 관한 책입니다. 그래서 여기 띠지에 보시면, 어, 두 가지 면이에요. 그래서 그럼 그 하나가 이제 투자 이론서인 것 같은데 막상 읽어보면, 그러니까 실전 투자서 같은데 막상 읽어보면 그냥 투자 마인드를 다지는 책이었다라는 것이고, 여기 보면, 어, 결국 부를 이, 부자가 될 사람과 결국 부를 이루지 못할 사람을 가르는 스물한 가지 원칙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읽어보시면 이게 맞아요. 이 제목을 차라리 부자, 부자의 스물한 가지 원칙 뭐 이런 정도로 바꾸는 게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여기 보면 이제 그 짐 로저스가 나와 있는데 마치 짐 로저스가 쓴 책 같아요. 근데 그렇진 않고 이제, 어, 사친 처드리라는 사람이 쓴 책이라서 잘못 보면 얼핏 보면 이거는 그냥 투자 실전 투자, 투자에 관련된 책이고 짐 로저스가 쓴 그런 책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막상 읽어보면 또 그렇지 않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책은 사친 처드리라는 사람이 쓰신 책인데, 어, 저자가 좀 재밌는 게 어, 인도 분이세요. 이름에서도 볼 수 있듯이 인도 분이신데 일본에 와서 이제 일본의 거품 경제 시기를 보내고 나서, 어, 인도로 다시 간 게 아니고 일본에서 계속 활동하시면서 뭔가 돈도 벌고 일본에서 활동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인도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일본에서 많은 경제활동과 성공을 거두신 분이다라는 걸 좀 특징적으로 알 수 있고, 어, 여러 가지 그 어, 부동산이나 기타 주식이나 이런 거 관련돼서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강의들을 많이 하고 계신 걸로 보이고요, 책에서. 그리고 이제 짐 로저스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깨달은 바가 많아서 이 책을 쓰시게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 책의 목차인데, 어, 목차가 좀 재밌는 게 대부분 이제 목차는 어떤 그 일 장, 뭐, 뭐 이렇게 해서 짧은 단어의 키워드로 해서 설명이 되는데 이건 그렇지가 않고 그냥 이렇게 문장이 나와 있어요. 예, 그래서 예를 들어 뭐 투자의 귀재 짐 로저스가 그랬듯 성공한 사람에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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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어, 일 장이 뭐다라고 이렇게 언급이 명확히 돼 있는 게 아니고 서술형으로 표현되어 있는 게 조금 특이했고, 어, 역시나 그 소제목들도 짧게 나와 있진 않고 그냥, 어, 문장 자체를 그냥 표현을 해줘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짧은 소제목 자체가 스물한 가지의 원칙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스물한 가지의 원칙으로 나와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머릿말 부분인데요. 본격적으로 투자 활동을 시작하면서 내가 깨달은 브이에이치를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사친 처드리가 그랬다는 거죠. 그렇게 사 년 동안 천 명 이상을 상대로 컨설팅을 하고 있다. 이제 부자가 되고 돈도 많이 벌고 하시다 보니까 컨설팅을 하는 업무를 또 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고, 앞으로 부자가 될 사람과 결국 부를 이루지 못할 사람의 차이를 발견했다는 것이다. 그렇게 많은 사람을 컨설팅 해주고 내가 직접 돈을 벌어보면서 어, 부자와 부자가 아닌 사람의 차이를 발견했고 그것이 이 책을 쓴 강한 동기가 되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짐 로저스와의 인터뷰를 통해 보다 명확한 차이를 깨달을 수 있었다. 어, 정말 유명한 삼 대, 세계 삼 대 투자자라 불리는 짐 로저스와 얘기를 나누고 나서 정말 확실하게 깨달은 바가 있어서 이 책을 쓰게 된 강력한 동기가 될 수, 되었다는 걸 알 수가 있었고, 이천십사 년 구월 그때 인터뷰를 했다, 했나 봐요. 나는 세계 삼 대 투자자로 꼽히는 짐 로저스와 직접 만났고 그를 인터뷰할 기회를 얻었다. 근데 이 재밌는 게 짐 로저스의 가로하고 표현이, 어, 설명이 나와 있어요. 삼십 대의 어마어마한 부를 손에 넣고, 부럽죠 정말. <laughs> 전 세계를 오토바이로 한 번, 벤츠 자동차로 한 번 일주한, 일주한 바 있는 전설적인 투자가. 어, 저는 사실 짐 로저스가 그냥 투자, 되게 유명한 투자가라고만 알고 있었지 정확히 이렇게 막 많이 아는 편은 아니었는데 그게 일대기에 대해서, 어, 이렇게 세계를 오토바이로 한 번, 벤츠 자동차로 한 번 일주를 하셨다니까, 어, 이런 분은 진짜 너무너무 부럽죠. 정말 부러운 인생이고 저도 이렇게 해보고 싶은데, 와, 진짜 뭐, 그, 쉽진 않겠죠. 시간도 있어야 되고 돈도 있어야 되는 일이니까요. 예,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세계 각국에서 성공한 대부호를 수없이 만나왔다. 그들 중 일을 즐기지 않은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 부자는 일하지 않을 거라고 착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 오히려 그들은 정열적으로 일한다. 내가 만난 부자 중 일을 고통스러운 것으로 인식하는 사람은 없었다. 오히려 그들은 돈을 벌기 위해 일하는 게 아니라는 느낌을 풍겼다. 그들의 성공, 성공 비결 역시 일을 즐기는 데 있었다. 그러니까 부자 역시도 우리가 생각할 때 어, 일도 안 하고 돈도 많으니까 계속 여행만 다니고 뭐 놀고 뭐 이러는 것 같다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고 정말로 일을 진심으로 즐기고 일을, 일에 빠져있는 어떻게 보면 어, 워커홀릭들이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 내가 일하면서 보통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아씨, 나는 왜 이렇게 일이 재미없지? 근데 일이 재미없는 건 정상이에요, 사실 제가 생각할 때도. 근데 일을 재미없는 거를 어, 이겨내면서 자기의 그 안에 적성을 끌어내면서 그걸 서로 맞추면서 어, 일이 좀 더 어, 아무래도 하기가 좀 편해지고 일을 통해서 뭔가 성과를 얻다 보니까 더 재밌게 일할 수 있는 쪽으로 자꾸 바꿔가야 된다는 거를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모두 일을 다 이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정열적으로 일한다는 부분에 있어서 좀 포커싱을 맞춰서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보시겠습니다. 앞으로 부자가 될 사람들은 목표 설정을 중요하게 여기는 만큼 자기관리와 습관도 무척 중시한다. 좋은 습관이 자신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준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좋은 습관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게 해주고 무엇을 해야 할지 생각하지 않게 함으로써 시간 낭비를 없애준다. 그러니까 정말 습관이라는 게 중요한 게 좋은 습관을 갖고 있으면 내 좋은 습관을 행동하는 데 있어 무의식적으로 바로 자동 반사가 일어나죠. 그렇게 되면 시간 낭비가 없어집니다. 우리가 항상 시간 낭비를 하게 되는 건 어떠한 선택지에 있어서 이걸 할지 저걸 할지에 대한 고민을 하기 때문인데 그런 고민이 없이 습관을 통해 자연스럽게 자, 자동 반사가 돼서 어, 이, 일을 착수하게 되니까 시간 낭비가 정말 없어지고 정말 효율화가 되는 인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성공한 사람들은 좋은 습관을 갖고 있고 그 좋은 습관은 그들로 하여금 어, 자, 그 동작의 자동화를 만들어줘서 생각하는 시간 낭비를 없애줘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이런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도 습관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 보시겠습니다. 어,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좀 얘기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 좀 의외여서 한번 봤습니다. 포인트 카드는 왜 있는 것일까? 어, 기업들이 이렇게 물건 사게 만드는 그런 고객 적립 카드, 할인 카드, 포인트 카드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포인트는 얼핏 보면 이득인 것 같지만 불필요한 쇼핑을 한다는 점에서 전혀 이득이 아니다. 대부분이 포인트로 이득 본 것 이상으로 돈을 쓴다. 즉 낭비에 가까운 소비를 소비자가 했을 때 기업은 이익을 보게 되는 구조다. 그렇겠죠. 돈을 많이 쓰게끔 일부러 만든 마케팅 방법이니까요. 이 포인트 시스템은 기업의 이익을 위한 것이지 소비자를 위해 만들어진 게 아니다. 그렇겠죠. 당연히 기업은 이익 추, 이익 추구를 하는 이윤 추구의 조직이기 때문에 어, 물론 소비자를 원해서 소비자를 위해서 만들어진 것처럼 이제 포장을 해놨지만 결과적으로 종국에는 기업의 이익을 위해서 내지는 기업의 이익과 소비자의 만족이 같이 한 목적이 될 수 있게 일부러 만들어 놓은 그런 장치다라는 거죠. 네, 여기 보시겠습니다. 어, 이 책의 제목대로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에 대해서 어, 세 가지 정도가 나오는데 한 가지가 어, 아예 안 나오진 않아요. 근데 이제 되게 뭉뚱그려서 되게 큰 그림에서 나오고 세부적으로는 전혀 나오진 않, 않는데 큰 그림에서 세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가 이티에프고 그 다음이 직접 주식 투자하는, 자기가 직접 투자하는 것이고 주식 투자, 그리고 두 번째는, 아, 세 번째는 부동산 투자를 얘기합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 첫 번째. 그러면 그들은 무엇을 살까? 바로 이티에프다. 어, 부자들이 이티에프를 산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티에프는 니케이 평균 지수나 토픽스 지수, 일본의 그 주가 지-, 지수와 연동한다는 얘기죠. 와 연동하는 운용 성과를 목표로 금융상품거래소에 상장된 금융상품이다. 그러니까 금융상품인데, 어, 주가 지수와 연동해 있는 그런 것, 그 펀드 같은 느낌의 것을 말하는 거죠. ETF. 어, 여기 보시겠습니다. 이티에프와 투자신탁, 일반적인 펀드를 말하는 거예요. 펀드 매니저가 운용하는. 어, 그래서 주가 지수와 연동하는 것, 것과 그냥 일반 펀드 매니저가 운동, 운영하는 것의 차이는 특정 지수 연동 여부다. 이티에프는 펀드 매니저가 운영하지 않는다. 그래서 좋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어, 펀드 매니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안, 그 위험을 굳이 감수하지 않는다는 거죠. 리스크를 안는 것이 아니죠, 사실. 왜냐하면, 어, 주가가 오르던, 내가 운영하는 그 주가가 오르던 내리던 내가 운영하는 펀드의 그 손실이, 그 수익이 발생하든 손실이 발생하든 항상 수수료는 떼어가고 하기 때문에, 어, 이런 면에 있어서 이제 위험을, 리스크를 taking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는 이제 펀드 매니저가 운영하는 이런 투자 신탁을 좋지 않게 본다는 겁니다. 어, 일본이나 미국 상품도 좋지만 성장하는 국가의 이티에프를 주목할 필요가 있다. 성장하는 국가의 이티에프는 이제 성장하는 국가는 그 주가 지수 자체가 그 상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주가 지수와 연동하는 ETF 자체도 이제 좋은 경우가 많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 해서 이제 이티에프를 명확하게 언급을 해주고 있다는 거죠. 네, 여기 보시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에 있어서 이제 큰 그림으로 말하는 두 번째가 하나 나옵니다. 일단은 위험이 적은 상품에 투자하기 바란다. 위험이 적, 왜냐면 망하면 안 되니까요. 뭐 이런 얘기는 누구나 할 수 있겠죠, 사실. 앞서 소개한 이티에프도 투자에 입문하기 좋은 상품이지만 내가 권하는 것은 개별 주식 투자다. 직접 투자를 하란 얘기죠. 이거다 싶은 종목을 사두는 것이다. 요건 조금 약간, 어, 그 뭉뚱그려 말해서 어, 좀 답답한 면이 있긴 해요. 이거다 싶은 종목을 사두, 이거다 싶은 게 뭔가요? 어떻게 보면 이거다 싶은 거죠. 그래서 어, 예를 들면 뭐 그 워런 버핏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영상이나 뭐 유튜브에도 많이 돌아다니는데 코카콜라 같은 경우도 이제 이거다 싶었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왜냐면 어, 계속해서 과거부터 코카콜라는 먹어왔고 앞으로도 먹을 것이기 때문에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코크는 먹기 때문에 코크의 가격을 얼, 뭐 몇백 원만 올리더라도 그게 수입, 그 이 코카콜라 회사에 발생하는 수입은 엄, 어마어마할 것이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이제 코카콜라에 투자, 투자해서 대주주가 되었고 하는 뭐 그런 것들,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이거다 싶은 종목, 장기 투자를 할 수 있게끔 계속 보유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사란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세부적으로 근데 얘기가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아쉽지만 이 책의 자체는 이제 투자의 마인드를, 그러니까 부자의 마인드를 다질 수 있는 그런 책이기 때문에, 어, 실전 투자 입문서 같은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아쉽지만, 어, 이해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음 편히 주식을 보유하려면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주가가 오르내릴 때마다 일희일비하는 사람은 단기간에 크게 벌려는 사람이다. 장기간에 걸쳐 돈을 벌 생각을 해야 한다. 어, 말은 되게 쉽습니다. 그쵸? 근데 실제 주식을 투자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정말 힘든 일이에요. 정말 힘든 일이고, 내가 투자한 돈 뭐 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뭐 억이 됐든, 억이면 더 심하겠죠. 마이너스 오 퍼센트만 돼도 미쳐버립니다. 계속 보게 되고 마치 내가 인생 실패자가 된 것 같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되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되고 절반이 날아간다. 버티기 힘듭니다. 그러다 보면 손절하게 되고, 그러고 나서 주식이 다시 오르면 아, 나는 똥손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되고, 그러니까 일반적인 개미의 마인드죠. 그래서 이렇게 일희일비하는 사람은 단기간에 크게 벌려는 사람이라 이렇게 일희일비하면 안 된다는 얘기가 정말 쉽게 쓰여져 있지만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부처가 되지 않는 이상. 그래서, 어, 투자 격언 중에 그런 것도 있죠. 우량주를 사놓고 그냥 뭐 감옥에 들어갔다 오든지 어디 수면제를 먹고 푹 자라. 보지 않게끔. 왜냐면 사람은 흔들리니까. 예, 그런 정말 정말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짚고 넘어갔습니다. 네, 여기 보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 책에서 큰 그림으로 언급해주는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의 세 번째, 부동산에 대해서 얘기가 나옵니다. 나는 일본의 회사에서 근무하는 사람, 특히 대기업에 근무하는 사람이 쉽게 부자가 될 방법은 부동산 투자라고 생각한다. 이 일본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사실 우리나라 대기업에서, 그러니까 직장인의 경우에 쉽게 그나마 좀 형편이 나아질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바로 부동산 투자다라는 것이, 어, 공감하는 바이고요. 상당수의 경우 대출을 받을 때는 장기 대출을 받는다. 당연히 그렇겠죠. 예를 들어 도쿄 등의 도시의 부동산이라면 임대 수입이 대출 금액보다 더 크다. 그 차익이 새로운 수입이 된다. 매월 수입이 생기는 것이다. 월세 세팅에 관한 부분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매월 들어오는 수입을 모아서 해외의 신흥국에 투자한다. 아무래도 신흥국은 발전이 빠르기 때문에, 어, 주식 같은 경우에도 상승률이 어마어마하다라는 얘기를 들어서 추천하는 방법이 나오긴 합니다. 어, 부동산 투자를 해라. 직장인인 경우에 부동산 투자하고 이왕이면 월세 세팅을 해서 매월 수입을 만들고 그 수입을 갖고 신흥국에 투자를 해라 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죠. 네, 이 부분은 뭔가 우리나라의 미신과도 좀 관련된 그런 느낌이라 공감이 좀 가서 한번 봐, 언급해 보겠습니다.
한 예로 현관이 더럽다고 했을 때 그런 집에 돈이 들어가고 싶을까? 이것은 회사도 마찬가지이지만 현관 입구는 신이 뭐 돈의 신일 수도 있고 어떠한 신, 그러니까 재복의 신일 수도 있고 뭔가 어, 건강의 신, 행복의 신, 어떤 신이 있는데 그 신은 언제든지 현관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깨끗하게 현관을 유지하라는 거예요. 그 길이 더러우면 신은 들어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주저하게 된다. 우리나라도 그런 미신이 있죠. 저, 저희 그 와이프 같은 경우도 현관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 현관 깨끗하게 해야 된다는 얘기 많이 하거든요. 현관을 깨끗이 하고 화장실을 깨끗이 하고 결과적으로 집을 깨끗이 해야지 복이 들어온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약간 그 미신적인 측면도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죠. 오 장에 들어서 이제 짐 로저스와의 인터뷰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짐 로저스와의 인터뷰라고 해서 이 책 전부가 짐 로저스의 인터뷰인 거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는데 절대 그렇진 않고 어, 전반적인 얘기는 저자인 사친 처드리의 이야기고 요 나머지 오 장의 요만큼에 대한 부분이 짐 로저스와의 인터뷰를 담은 것이고 요건 짧지만 좀 임팩트가 있었다라는 걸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짐 로저스 인터뷰 이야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지만 뭐 실제로 책을 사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요거 보, 이 부분이 좀 저는 되게 느낌이 오더라고요. 저는 뉴스를 웬만하면 보지 않습니다. 짐 로저스죠. 뉴스에서 배울 점이 없기 때문이죠. 집에는 티비도 없습니다. 아, 짐 로저스 티비를 안 본답니다. 짐 로저스 같은 사람도 안 보는데 저도 안 봐야겠네요. 네, 그런 <laughs> 생각이 좀 들고, 우린 진짜 정보원을 확보해야 합니다. 제가 정보를 입수하는 곳은 인터넷입니다. 어떤 주제든 아무리 깊은 지식도 인터넷으로 찾을 수 있습니다. 저는 집에 있을 때 대부분 비비씨 라디오를 틀어놓습니다. 세, 세상 돌아가는 일을 알고 싶으니까요. 조사는 인터넷으로 합니다. 어, 이게 왜 되게 놀랐냐면 이 인터뷰를 할 때가 짐 로저스가 지금 칠십육 세인가 오 세인가 일흔이 넘으신 분이세요. 근데 이 인터뷰를 할 때가 이천십사 년 구월이라고 했으니까 짐 로저스 나이로 일흔이 넘어, 일흔 가까이 된, 일흔이 조금 넘은 그 정도의 나이일 거예요. 할아버지죠. 근데 조사를 인터넷으로 하신대요. 혹시 주위에, 주변에 일흔이신 분이 칠십을, 칠십 먹으신 노인네가 인터넷으로 뭔가를 검색해서 잘 찾으, 찾으시는 분 있으신가요? 어, 그러니까 정말 놀라운 거죠. 이렇게 나이를 먹어도 새로운 문물이나 새로운 정보를 활용하는 이런 플랫폼을 활용하는 것에 대해 주저함이 없고 끊임없이 배우고 자기가 열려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은 이 책에, 이 책에 나오지 않아요. 이 책을 보고서 야, 잠깐만, 짐 로저스가 어, 나이가 몇 살이야? 잠깐만, 할아버지잖아. 할아버지가 인터넷을 한다고? 정보를 인터넷으로 찾는다고? 아, 진짜 깨어있는 사람, 진짜 세계적인 투자자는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예, 정말 놀랍습니다. 저도 이른에 이렇게 새로운 문물을 좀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멋진 할아버지가 되면 좋겠는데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짐 로저스가 생각하는 교육관이 살짝 나와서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자녀에게 표준 중국어를 가르치라고 권합니다. 자기 그 영어는 기본이고 이제 중국어를 배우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중국이 이십일 세기의 가장 중요한 나라가 되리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되고 있죠. 십구 세기는 영국의 시대였고 이십 세기는 미국의 시대였고 이십일 세기는 이제 중국의 시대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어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서 하, 진짜 고민이 많이 돼요. 저희, 저도 이제 애가 둘인데, 어, 한국어는 이제 뭐 한국 사람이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이제 영어는 저희 자녀의 시대만 해도 영어는 이제 뭐 저, 지금도 그렇지만 영어는 꼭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덧, 덧붙여서 이제 중국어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생각이 많이 드는데 하, 참 저도 못하는 거를 애한테 권한다는 게 좀 말이 안 되는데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복합적으로 들면서 어, 교육에 대한 것이 좀 생각을 좀 많이 해보게 됩니다. 갑자기 좀 마음이 무거워지네요. <laughs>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이 책 진짜 어, 제목은 이렇게 짐 로저스 인터뷰처럼 생각이 들고 무엇을 아끼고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라고 나와 있지만 사실상은 이제 부자의 마인드를 닦는 부자가 될 수 있는 스물한 가지 원리에 대해서 나온 책입니다. 그래서 어, 부자의 마인드를 정말 잘 닦을 수 있는 책이고 내용이 굉장히 좋고 읽어보시면 어, 나도 좀 부자가 돼봐야겠다는 생각이 정말 들고 힘이 생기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 책은 되게 괜찮은 책인 것 같고 이 출판사에서 되게 깔끔하게 책을 잘 만드는 걸로 제가 생각이 많이 들었었어요. 이전에, 이전에 봤던 책 중에 보면 여기 지금 나와 있는데 띠지에 오직 스스로, 스스로의 힘으로 백만장자가 된 사람들의 오십이 가지 공통점, 이것도 제가 리뷰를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 책 내용이 되게 좋아가지고 그래서 되게 나쁘지 않게 좋은 책들을 만드는 출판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을 지속하는 힘입니다. 예, 그래서 많이 좀, 좀 응원 좀 많이 해주시고 공감이 가시거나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좀 얘기를 좀 같이 나눠보고 싶다 하시면 댓글을 언제나 달아주시면 제가 반드시 댓글을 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